안녕하십니까. 어, 드디어 마침내 바로 어, 드디어 왔던 에스에이치 피규어 아트 어벤져스 엔드게임 타노스 드디어 왔습니다. 어, 이번엔 제가 소개할 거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에 나왔던 타노스인데요. 이 어벤져스에 나왔던 타노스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마지막의 빌런인데 이 모습에 꼭 갑옷인데 일명 저, 전쟁 군주의 갑옷이라고 불리는 어, 이 갑옷이거든요. 근데 처음 초반에 나온 건 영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나왔던 그 갑옷인데 사실은 엔드게임 마지막 영화에서 나왔던 그 갑옷이라고 하네요. 자, 그렇다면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 모습과 상상도 안 됩니다. 자체도 있고, 예, 이격도 뒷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도 여기 이 갑옷도 항상 이렇게 생겼던 갑옷인데, 근데 이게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색깔이 보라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왜 보라색일까 제가 궁금한 건 모르겠는데, 일단 얼굴도 한번 보겠습니다. 얼굴도, 음, 얼굴도 좀 강력한 카리스마처럼 생긴 평범한 얼굴이랄까, 음, 이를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것도 가끔씩, 어, 제가 이 가격은 이십만 원 주고 산 이 타노스 피규어인데, 예, 사실은 이게 예약 제품 사월 달에 출시된 걸로 구매했는데, 그래갖고 일본 측에서 비가 많이 와갖고 침수 피해 입어갖고 박, 박스가 젖은 것 때문에 결국 취소 요청해버렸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이제는 할 수 없다 하고 결국 제가 이 마침내 구매했습니다. 예, 어, 다음은 루즈 파츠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루즈 파츠도, 자, 이 루즈 파츠도 항상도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이것도 새로 나왔고, 인피니티 커틀렛, 예, Time Stone, Power Stone, Space Stone, Reality Stone, Soul Stone, Mind Stone 요 돌까지 있고, 그 다음에 전에 나왔던 이 인피니티 스톤, 인피니티 워에 나왔던 이게 타노스의 그 인피니티 워거든요. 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인피니티 워에 나왔던 타노스와 엔드게임에 나왔던 타노스인데, 이 사실은 자체가 좀 똑같은 제품이라서, 예, 이건 제가 산 건 이 정품 반다이는 십사만 원, 근데 이거는 제가 산 건 이십만 원. 이 핫토이 타노스보다는 에스에이치에프가 좀 퀄리티가 엄청 크게 좋고, 그 다음에 디테일도 훨씬 더 대단해, 대단해서 만든 거죠. 그래갖고 이게 지금 엔드게임에 나왔던 이 타노스, 예, 이게 좀 이 갑옷이고 전쟁군주 갑옷이라는 이 갑옷이거든요. 예, 헬멧도 벗어보면은 이것도 호환이 되거든요. 자, 한번 헬멧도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머리를 빼고, 머리를 빼고, 자, 이렇게 가만히 있고, 자, 이게 타노스의 헤드거든요. 자, 일단은 이걸 빼보겠습니다. 자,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왔을 때 이게 좀 크기가 좀 안 좋아갖고, 어, 자, 뺐습니다. 자, 이게 사실은 플라모델로 조립하는 이 헬멧이고요. 일명 전쟁군주 갑옷과 헬멧인데, 이 전쟁군주 갑옷의 헬멧은 요 항상 타노스가 그 인피니티 워에서 그 이걸 먼저 벗고 그 다음에 갑옷을 던졌다, 갑옷을 벗고, 그래서 이 인피니티 워에 나왔던 타노스인데, 근데 이 모습은 원래 이렇게 딱 껴야 하는데 지금 안 맞아요. 이거 왜냐하면 이게 훨씬 더 이게 구멍 끼는 게 부속이 있거든요. 예. 자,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것도. 이게 전쟁군주 갑옷 헬멧은 이게 상당히 좀 좋아요. 디테일도, 예, 끼는 부속품도, 예, 조립품으로. 조립품이고, 인피니티 워에 나왔던 이 타노스 이거 한번 호환도 되거든요. 자, 우선 먼저 우선 먼저 이 평범한 얼굴을 빼보겠습니다. 평범한 얼굴. 어우, 그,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예, 됐습니다. 자, 호환도 돼요. 보세요 한번. 예, 이게 타노스인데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그 이 장면이 있거든요. 네뷸라가 과거의 네뷸라, 아니 그 미래의 네뷸라가 결국 그 묶여갖고 타노스가 그 네뷸라의 그 모습을 보고 결국 그 봤거든요. 근데 타노스는 이게 원래 자체는 나왔던 이게 모습인데, 근데 이 인피니티 커틀렛은 없었거든요. 그 이천십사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그 시점에 타노스가. 근데 그 이 타노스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이거는 양날검인데, 이것은 양날검은 좀 레진도 아니고, 그거 저번에 제가 보여줬던 레진은 지금 봉지에다 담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우, 이거 크기가 십팔 센티미터인가 라고 그러는데, 네, 십팔 센티미터. 예, 이게 타노스의 양날검. 근데 지금의 양날검 아닌 이 박스 아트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어, 일단은 이 타노스의 양날검 때문에, 어, 교체질 때문에 그런가 모르겠는데, 어, 자, 어우, 어, 비닐에 빠졌고, 이게 이 양날검은 아니라 이거는 그 무엇이냐, 이발소에서 있는 그 면도 칼날. 근데 이거는 면도 칼날이 아니, 이거 이렇게 빼면은 요 타노스 이 깨는 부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박스에 넣는 게 최고입니다. 이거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거는 좀 아니야. 그리고 이거는 그 뭐냐, 마블 레전드 그 아머드 타노스의 그 프로펠러 양날검이라고 있는데, 이게 그 지금 그 프로펠러 양날검은 좀 상당히 틀려요. 예. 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도 자, 양, 이 영화에 나왔던 타노스의 양날검이 크거든요. 이거는 일반 양날검하고 틀려요. 자, 그리고 다시 요 타노스 얼굴도 한번, 이것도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껴봐도 상관없어요. 음, 껴보고, 자, 호환도 되네요. 호환도 돼요. 이거 인피니티 워에 나왔던 타노스 이 머리 호환도 돼요. 예. 그래도 제가 그 뭐냐, 후니후니님한테 좀 추천해 줘야겠는데, 이 사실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SH 피규어아트 타노스 이걸 제가 추천해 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지금은 이 이렇게 생긴 타노스도 한번 보세요. 이 얼굴, 네, 자체가, 예. 어우, 진짜 보라색, 보라색도 딱 맞아요. 낸도아재님의 핫토이 타노스는 좀 별로고, 그건 뭐하러 있냐 모르겠네. 예. 핫토이 타노스는 별로예요. 근데 이것도 핫토이 타노스랑 완전히 똑같아요. 근데 핫토이 타노스 엔드게임은 이 갑, 전쟁군주 갑옷에 이 여기 흠집 있는 거 있거든요. 그것은 사지 마세요. 그리고 가동률도 좀 안 좋아. 근데 이거는 가동률이 있거든요. 자, 자, 그걸 설명 안 했네. 일단은 가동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양팔도 벌리겠습니다. 지금 양팔도 지금 이렇게 딱 되고, 여기도 음, 음, 이렇게 딱 벌려 있어요. 예, 벌려 있고, 우선 먼저 이 이렇게 이게 먼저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건 이것도 음, 봐봐. 자, 이거 회전도 돼요. 예, 되고, 여기도 그리고 팔, 음, 되고. 그런데 이게 일본 제품이라서 이거 아주 좋구만. 핫토이 타노스는 좀 아니고, 예, 그 다음에 여기도 음, 음, 괜찮아요. 그 다음에 허리 돌려보겠습니다. 허리, 허리도 이렇게 되고, 이것도 되고, 다리도, 다리도 보겠습니다. 다리도, 자, 음, 다리도 이렇게 쫙 벌릴 수 있고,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여기에 뭐라냐, 까치발이라고 했죠? 발목도 이렇게 돌릴 수 있고, 까치발도, 예, 근데 이거 돌릴 수도 있고, 무릎도, 예, 완전히 핫토이랑 거의 틀려요. 핫토이도 막 그냥 우두둑 우두둑 소리 나는데, 이거는 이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자, 예, 똑같아요. 까치발, 음, 까치발도 되고, 발목도, 발목하고, 발목은 돌릴 수 있고, 종아리도 돌릴 수 있거든요. 예, 종아리도 돌릴 수 있고, 돌릴 수 있고, 뒤에 다리도 올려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뒷다리, 어, 여기 니은처럼 돼 있거든요. 근데 안 돼요. 이건 지금 마블 레전드 아머드 타노스랑 거의 틀리는데, 이거는 SHF 타노스라서 이건 괜찮고, 또 여기도 똑같아요. 니은자 해보겠습니다. 니은자, 네, 여기 니은자 이렇게 돼 있고, 예, 그래도 가동률은 엄청 좋아요. 그래도 이게 엄청 좋아. 핫토이 타노스보다는, 어? 랜도 아제라는 그 매드 닥터님 오버워치만 계속 그놈의 오버워치 게임만 푹 빠져갖고, 이게 지금 아머드 타노스는 좀 상당히 좋고, 예. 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얼굴, 예, 타노스 얼굴도 좀 좋아요. 임스나일이라는 그 유튜브 그 분은, 어, 이 타노스가 왜 이렇게 안 좋게 했냐고 그랬는데, 근데 이 타노스 피규어도 이 삼각마도 좀 괜찮은 디테일이거든요. 어벤져스 엔드게임 개봉 직전에 이게 지금 이게 빨리 출시되었거든요. 이 타노스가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와 그리고 블랙 위도우, 로닌, 그 다음에 또 무엇이냐, 어, 앤트맨, 예, 앤트맨까지. 그는 이거는 그게 보다 이게 타노스 먼저 빨리 나왔어요. 이게 엔드게임 SHF 피규어가, 어, 이렇게 딱 보면 돼 있고, 다시 이 전쟁군주 헬멧, 전쟁군주의 갑옷 헬멧 어, 돼 있고, 자, 우선 먼저 루즈를 보여주겠습니다. 인피니티 커틀렛. 자, 왼손 인피니티 커틀렛이죠. 예, 인피니티 스톤 여섯 개고, 예, 근데 색깔은 금색이에요. 금색. 어, 금색. 어, 저 전쟁군주 갑옷 입은 타노스도 이거는 금색이에요. 금색. 요 그대는 보라색인데 제가 이거 장식하자마자 갑자기 색깔이 막 변해요. 보라색으로 변해. 보라색이. 어, 뭐 갑자기 보라색이 변하나 그러는데 영화에서는 보라색인가? 그러는데 이게 인피니티 커틀렛도 이거 좋아요. 그래도 아참, 이 지금 인피니티 워 타노스하고 엔드게임 타노스 피규어 갖고 있는 분들 제가 한번 제가 지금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커틀렛 피는 손 끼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지금 제가 이거 끼는 건 주먹 부속품이거든요. 주먹품, 주먹 찌는 그 커틀렛이거든요. 자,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빼면은 이게 그 볼 조인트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 이거는 절대 끼지 마세요. 이게 잘못하면 이게 한번 이게 빼다가 이게 볼 조인트가 끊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약해. 약하다고. 그러니까 당분간 요 주먹 쥐는 손과 요 구부린 손만 끼어있는 게 최고예요. 응. 그래야 이게 어, 좋은 피규어도 좋고 그러는데 이게 이 피는 손은 이건 절대 끼지 마세요. 네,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 피는 끼는 손 끼지 말고 그냥 주먹 끼, 주먹 쥐는 그 이게 다시 한번 껴, 다시 주먹 쥐는 것만 껴고, 자, 다음은 이 양날검을 손잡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양날검. 근데 이거는 그 평범한 양날검은 맞는데 이것은 이 양날검은 아니라 이 프로펠러 양날검이라고 했거든요. 이 한번 깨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처음으로 이게 원래 이렇게 타노스가 이 무기로 나오는데 사실은 이건 컨셉 아트로 나왔던 이 타노스 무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 프로펠러 양날검도 이 괜찮은데 좀 별로라고 할까? 어, 그런데 이게 이거 봐. 이게 자꾸 흔들리고 빠져. 어? 이게 흔들려. 원래 이렇게 이거 봐. 이게 이게 좀 흘렁흘렁. 이게 흘렁흘렁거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없는 분은 이걸 한번 사세요. 이게 지금 현재 지금 뭐냐, 지금 해외 직구에서 제가 이게 구매했거든요. 이 만 구천 원짜리 양날검. 이것도 호환이 되거든요. 근데 진짜 속은 거는 아니고 다시 한번 빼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빼버리고 영화에서 나왔던 양날검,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손잡이도 있어요. 여기다가 자, 이게 호환이 돼요. 근데 이 무게가 좀 무거워갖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양날검이. 음. 전에 제가 말씀대로 저 양날검 레진은 지금 그게 손잡이가 끊어져 갖고 지금은 본드를 붙여 갖고 지금 봉제를 놨거든요. 그러니까 이 SHF 타노스의 양날검은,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게 홀렁홀렁 거린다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요 손잡이 끼어 있는 거 있거든요. 이게 지금 육 인치 마블 레전드 호환이 아닌 SHF 호환 무기거든요. 이런 이 무기 같은 건 절대 끼지 마세요. 이거는 좀 별이 안, 이건 별볼이 없어요. 별볼이 없고, 그냥 이게 지금 이 모습은 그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캡틴 아메리카 그 방패를 한순간에 부셔버렸던 이 그 양날검이거든요. 근데 이 양날검도 좋아요. 음, 이게 인피니티 워가 아닌 엔드게임에 나오는 타노스, 예, 여기는 그냥 놔두고 크기도 한번 비교해 보는데, 지금 제가 가져온 건 그 무엇이냐, 어, 어, 피그마 있거든요. 피그마. 이 피그마도 지금 한번, 어, 크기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어, 일단 인피니티 워 타노스 빼버리고, 자, 우선 먼저, 어, 카미조 토마, 예, 카미조 토마하고 거의 틀려요. 예, 이건 타노스 육 인치라서 육 인치고, 그 다음에 어떤 과학의 초중자포 주인공 미사카 미코토, 예, 이 크기하고 틀려요. 예, 크기하고 틀려. 크기하고 틀립니다. 육 인치하고 이 몇 인치는 모르겠지만 이 피그마하고 에스에이치에프는 거의 틀립니다. 예. 그래도 이게 좀 괜찮아요. 그리고 그 좀 괜찮고, 아까 말대로 이게 지금 이 인피니티 워 타노스 호환 머리거든요. 이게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다시 한번 이 요 헬멧을 한번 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한번 빼고, 한번 빼보겠습니다. 아, 양날검은 그냥 놔두고, 예. 자, 머리를 한번 빼고, 저 머리, 머리 한번 인피니티 워 머리 뺐고, 인피니티 워 타노스 머리 빼고, 자, 전쟁군주 갑옷 헬멧. 자, 이거는 보면은 여기 이 여기 홈 테가리 있거든요. 홈 테가리. 그냥 홈 테가리 말고 그냥 함부로 빼지 말고 천천히 빼면, 자, 여기 이렇게 딱 껴 있거든요. 요 건담 프라모델처럼 생긴 이 요, 요 구멍도 있고, 이게 지금 요 타노스의 그 요 뭐, 뭐 머리가 있거든요. 머리. 자, 보세요. 예. 어? <laughs> 자, 어휴. 어. 아까 이 그 얼굴은 아니고 이게 평상시 얼굴, 이게 사악한 웃음 얼굴. 근데 평범한 얼굴도 한번 껴보는데 원래 이게 평상시 얼굴에 여기 홈대가 됐거든요. 여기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음. 끼고 요 전쟁군주 헬멧 끼면, 음, 여기에다 끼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머리 부속품, 예, 이렇게 딱 끼면 괜찮죠. 이게 좀 괜찮아. 괜찮고 지금 그리고 이 인피니티 커틀렛은 이게 당분간 이거는 껴도 상관없는데 그냥 끼지 말고 그냥 주먹 쥐는 건 손 끼세요. 그리고 포즈도 좋아요. 음, 핫토이 타노스 그 엔드게임 타노스는 이렇게 딱 포즈가 좋거든요. 근데 이 SHF 타노스는 괜찮아. 음, 괜찮고 양날검 그 드는 것도 이것도 괜찮고. 예. 아, 근데 이게 좀 뭐랄까, 어, 좀 무겁네. 무거워 보여요. 이게 무거워갖고. 예. 그래도 이게 좀 무거운 건 아시다시피 이거 똑같은 건 똑같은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이 양날검, 이 타노스의 양날검도 그래도 어차피 제가 이 이십만 팔천 원 주고 사는 이 어벤져스 엔드게임 타노스, 그리고 지금의 이 베이스 스탠드라고 이거 있거든요. 베이스 스탠드. 예, 이거 어벤져스 엔드게임, 마블 어벤져스 엔드게임, 예, 베이스 스탠드. 그 다음에 여기 요 구멍, 여기 지금 이 담는 것까지, 예, 이 담는 것까지, 어, 담는 것까지 있으니, 어, 앞으로도 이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어벤져스 엔드게임 핫토이 타노스 말고 다른 타노스도 지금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건 마블 레전드예요. 마블 레전드. 그건 마블 레전드니까 그냥 장식한 데 놔두고, 그리고 이거는 절대 가지고 놀지 말고 그냥 이 베이스 스탠드 여기에다가 이 부속 이거 끼고 여기에다가 진열하면 돼요. 여기 지금 이 구멍 홈이 있거든요. 이 전, 이 구멍. 여기 지금 이렇게 구멍 홈이 있으면은 이게 이렇게 딱 끼면 돼요. 근데 어, 자, 한번 깨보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장식용이에요. 장식용. 어, 자, 보면 원래 이렇게 장식용이라고. 예, 장식용. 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장식용. 예.
어때요? 좀 됐죠? 예, 이게 어벤져스 엔드게임에 나오는 타노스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도 이 어벤져스 엔드게임 타노스를 좀 이게 좋아하시고 좀 이게 좀 괜찮다면은 꼭 사세요. 이건 정품을 꼭 사야 합니다. 양, 뭐지, 가품은 절대 사지 마세요. 가품을 사면은 이 인피니티 커틀렛 손 피는 손 끼다가 볼 조인트가 끊어질 수도 있으니 앞으로 조심하고, 그리고 저는 이건 절대 안 끼고 박스에다 넣겠습니다. 박스에. 음, 박스에 넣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게 끊어지는 사고가 있으니까. 그리고 자, 다시 인피니티 워 타노스, 이 엔드게임 타노스는 놔두고 인피니티 워 타노스를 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세트로 해놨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인피니티 워 타노스의 모습. 음, 예, 자체도 이거 좋고, 어, 엔드게임에 나오는 타노스까지. 예, 우선 이게 앞으로도 이게 어벤져스 이제 시리즈는 이제 거의 끝났으니 이제 이 타노스 없는 분들 지금 빨리 구매해도 좋고, 그리고 이 타노스에 먼저 사기 전에 인피니티 워 정품 타노스를 사세요. 지금 이 보고 있는 이 후니후니 님도 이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지금 이 가격은 지금 십사만 원인데 지금 올랐어요. 지금 얼른 빨리 구매한 게 좋고, 그걸 구매한 이후에 요 엔드게임 타노스하고 호환 좀 해보시고요. 그리고 마블 퓨처 파이터 게임은 아주 잘 봤습니다. 잘 보고 요 이 커틀렛도 절대로 피는 손은 끼지 마세요. 그냥 주먹 쥐는 손과 구부리는 손은 꼭 끼시고, 그리고 오른손은 상관없어요. 오른손은 끼어도 상관없고, 얼굴도 엔드게임 타노스 이 호환성도 가능합니다. 예, 이것도 지금 루즈도 이렇게 다 있고, 또 이 구부린 손, 제가 분명히 말했죠. 이 구부린 손은 꼭 끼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구부린 손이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 구부린 손을 반드시 이것만 껴야 돼요. 주먹 쥐는 손과 구부린 손을 꼭 껴야 돼. 피는 손은 절대 끼지 말고. 아셨죠? 그럼 어, 이상으로 제가 마치겠습니다. 이번에 마치고 다음에 이번에는 장신용 마블 레전드를 보여드릴 테니까 꼭 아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 업로드는 반드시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상으로 어벤져스 엔드게임 타노스 피규어와 인피니티 워 타노스 피규어 마치겠습니다.